大家好同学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EBS 강승완의 사 급 HSK 승승장구로 맡고 있는 강승완 선생이라고 합니다. 어, 우리가 지금 오늘 모의고사 독해 일 회를 푸실 텐데요. 어, 지금 가지고 계신 교재 있으실 겁니다. 자, 여러분들 교재 어, 십팔 페이지를 펴주시기 바랍니다. 자, 십팔 페이지를 펴시고 어, 오늘 독해 일 부분을 한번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책에 보시면 독해 일 부분이 사십육 번부터 오십 번, 그 다음에 오십일 번부터 오십오 번 두 개로 되어 있는데 저는 오늘 일 강에서는 사십육 번에서부터 오십 번 어, 다섯 문제를 풀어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어, 먼저 여러분 책에 보시면은 위에 어, 예시문 어, 여섯 개 단어가 보이시죠? 자, 이 여섯 개 단어를 어, 아래에 있는 문제 사십육 번부터 오십 번까지 답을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일단 어, 이 문제를 저는 들어가기 앞서서 여러분들과 함께 단어 뜻부터 먼저 파악을 하고 그리고 어, 단어를 알아야지 문장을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간단하게 단어 공부부터 먼저 시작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제가 여기 지금 나와 있는 여섯 개 단어 아래 보시면 단어를 정리를 해드렸습니다. 먼저 A 한번 봐봅시다. 단어를 보실 때는 같이 큰 소리로 따라 읽으시고 만약에 이동 중이나 아니면 지하철이라면 속으로 외우시면 되겠죠. 하지만 집이나 아니면 혼자 있는 공간이시라면 반드시 입으로 같이 한번 불러주시는 게 훨씬 머릿속에 잔상이 오래 남습니다. 자, A 봐봅시다. 자, A 보시면은 지회라고 기회라고 나와 있죠. 자, 여기 보시면 지금 기회라고 되어 있는데 어, 당연히 품사는 명사가 되겠습니다. 뭐 저희가 어, 기회라는 단어는 뭐 우리가 많이 봤기 때문에 가령 예를 들어서 뭐 성공의 기회다라고 하면 成功的机会 이렇게 쓸 수 있겠고, 뭐 어려운 기회다라고 하면 很难的机会 뭐 이런 식으로 쓸 수 있습니다. 근데 포인트는 간단합니다. 여기 보시면 지금 기회가 명사란 말이죠. 그러면 아래 문제 중에서 명사를 집어넣을 때는 분명히 어, 괄호 앞쪽에 어, the자가 있을 겁니다. 왜냐하면 어, 예를 들어서 무슨 무슨 기회라고 할 때 成功的机会 아니면 아까 말씀드린 도전의 기회 挑战的机会 뭐 이런 식으로 나오기 때문에 관용어로 앞에서 수식해주면 반드시 그 뒤에 괄호 앞뒤에 the가 있을 거예요. 어, 자, 그 부분 한번 생각해 보시고 다음에 B를 보시면 复习, 그렇죠. 복습하다가 되겠죠. 예습하다란 말은 알아하시면 预习, 복습은 复习라고 할 겁니다. 그럼 복습하다라는 단어가 나온다면 아래 문제 중에서 분명히 공부와 관련된 게 나올 거예요. 뭐 그거는 뭐 제가 말씀 안 드려도 아시는 거니까. 자, 다음에 C를 보시면 报名이라고 보이시죠? 자, 여기 보면은 등록하다, 신청하다 라고 되어 있는데 예를 들어서 저희가 무슨 어떤 무슨 뭐 행사라든지 아니면 어, 학원에서 무슨 과목을 들을 때 여러분들께서 데스크에 가가지고 직접 등록하시고 신청하실 겁니다. 어, 그런 거를 报名이라고 하죠. 자, 다음에 D에 보시면 坚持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지금 근데 여러분 지금 보시는 여기 있는 D에 있는 坚持라는 단어 있죠. 이 단어는 아래 책에 보시면 십팔 페이지 보시면 나오겠지만 예시문에 어, 들어가야 될 답이 되겠습니다. 지금 보면 예문에 보면 D라고 되어 있죠. 그 D의 답이 坚持이기 때문에 坚持는 실제로는 사십육 번, 오십 번에서 답으로 찾을 수가 없습니다. 이거는 보기에 해당되는 답인데요. 그런데 제가 실제로 수업할 때 늘 강조드리는 부분이 있는데 지금 보시면 여기 D에 있는 坚持라는 이 단어, 한자를 읽어보시면 견지가 됩니다. 우리말로 발음이. 그렇다면 견지하다가 무슨 뜻이냐? 어떤 일을 시작할 때 계속 해 나가는 것, 고수해 나가는 것을 중국어로 坚持라고 합니다. 자, 가령 예를 들어서 A라는 친구가 듣기에서 B한테 어, 저는 다음 주부터 금연을 하려고 합니다. 그렇게 하면 B가 뭐라고 하겠습니까? 好,那你坚持一下 라고 하면 계속 해 나가십시오. 뭐 이런 식으로 쓰는 표현인데요. 근데 제가 이게 나오면은 坚持라는 단어가 나오면 잠깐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드릴 단어가 있는데 <clears throat> 먼저 지금 저희가 보셨던 단어 坚持라는 단어가 있고, 자, 일성, 이성으로 되겠죠. 어, 원래 성조는 저도 알고 있습니다. 병음 위에 찍는 건데 보기 좋으시라고 한자 위에 올리겠습니다. 자, 그런데 저 단어 말고 하나 저희가 더 보셔야 될 게 이 단어가 있어요. 자, 이거는 요렇게 保持라고 읽으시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하나 더 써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이 단어를 쓰겠습니다. 자, 이렇게 支持라고 세 가지 단어가 있습니다. 단어를 보시면 모두 다 공통점이 끝이 持로 끝납니다. 그렇죠? 지금 보시는 단어 전부 다 동사로 가장 잘 나오는 단어인데 독해, 그리고 듣기, 다음에 쓰기 일부분 배열해서 정말 잘 나오는 단어이기 때문에 오늘 지금 보시는 단어 중에서 가장 중요한 단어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가령 예를 들어서 坚持는 방금 제가 설명드린 것처럼 계속 해나가는 거고, 여기 아래 보시면 保持 보이죠? 자, 이 단어는 우리말로 번역하면 유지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렇다면 여러분 한국어로 생각해 봅시다. 저 단어가 동사이기 때문에 유지한다라고 쓰면 그 뒤에 비너가 올 겁니다. 자, 가령 예를 들어서 우리말로 번역하면 건강을 유지하다라고 하면 중국어로 같이 한번 해봅시다. 한번 해보세요. 건강을 유지하다, 保持健康. 그렇죠. 뒤에 비너 쓰면 되죠. 다음 두 번째는 성적을 유지하다. 그러면 保持成绩. 다음에 체중을 유지하면 保持体重 하고 이 뒤에다가 목적어를 갖다 붙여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예를 들어서 평화를 유지하다 라고 하면 保持和平 이렇게 쓰시면 되는 겁니다. 자, 다음 오른쪽 보시면 支持라고 보이죠? 이 글자도 한자를 읽어보시면 지지란 뜻입니다. 따라서 이 단어는 앞에 A를 이렇게 놓으시고 여기 뒤에다가 B를 쓰시면 A가 B를 지지하는 게 되겠죠? 자, 우리는 반장을 지지한다. 한번 해봅시다. 같이 한번 해봅시다. 시작. 我们支持班长. 다음, 우리는 당신을 지지합니다 라고 쓰시려면 我们支持你. 뭐 그렇게 쓰시면 되는 거예요. 자, 이 세 가지 나와 있는 단어들 정말 잘 나오는 단어이기 때문에 지금 하시다가 중요하시면은 잠깐 스탑 걸어두시고 이거 그대로 필기하셔가지고 坚持, 保持,支持 이 세 단어를 꼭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먼저 이 단어를 다 기억하셨다고 치고 다음 다시 우리 문제로 들어가서 여기 있는 坚持라는 단어를 보셨고 다음에 이를 보시면 가에, 일본 사람들은 가와이라 그러죠. 저희 중국어는 可爱라고 합니다. 귀엽다는 뜻은 뭐 여러분들 다 아시는 거고, 다음 F 보시면 한문 읽어봅시다. 자, 건강 아니겠습니까? 그럼 명사로 건강이기 때문에 健康이라고 읽으시고 칠판에 보신 것처럼 이 단어를 형용사로 쓰면은 건강하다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가령 예를 들어서 형용사로 썼을 때 관형으로 뒤에 명사를 받아줄 수 있기 때문에 건강한 아이라고 하면 健康的孩子. 예를 들어서 건강한 남자면 健康的男人, 건강한 여자면 健康的女人 이렇게 뒤에 붙여주시면 되겠어요. 자, 지금 나와 있는 지금 단어 여섯 개를 저희가 한 번씩 보셨는데 제가 봤을 때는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단어를 찾아라고 한다면 당연히 여기 있는 坚持가 되겠습니다. 이 단어요. 요거 坚持, 요 단어를 꼭 기억하시고 듣기에서도 즐겨 나오니까 반드시 기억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저희는 여기에서 이제 실제 문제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교재 십팔 쪽 보시면 아까 저희가 위에서 보셨던 <clears throat> A부터 F까지 기회, 복습하다, 등록하다, 견지는 여기에 답이기 때문에 빼시고 그 다음에 귀엽다, 그리고 건강 또는 건강하다 다 있죠. 그럼 실제 시험장에 가시면 시험 보실 때 저런 단어들이 많이 나와 있으면 눈에 거슬린단 말이에요. 어차피 시험장에서 시험지 가져오지 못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비싼 그 시험지 마음대로 쓰고 오십시오. 지금 보시면 아래 예시문에 보면 D에 답이 들어가 있죠. 이 답. 자, 그렇기 때문에 D는 답이 될 수 없기 때문에 소거 없애버립시다. 눈에 보이지 않게 깔끔하게 지워버리는 거예요. 자, 아래 예시문 봐볼까요? 한번 D를 넣어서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읽어봅시다. 他每天都坚持走路上下班，所以身体一直很不错。 그녀는 매일매일 걸어서 출퇴근해오는 걸 고수해왔죠. 그래서 건강이 줄곧 좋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자, 이제 저희는 사십육 번부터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사십육 번 문장 한번 봐봅시다. 자, 지금 좀 문장이 좀, 어, 지금 사십칠 번 같은 경우는 좀 길고 여러 개인데, <clears throat> 어차피 실제 시험장 가면 시간 싸움이지만 저희는 연습하는 거기 때문에 잠깐 좀 천천히 해보시고, 사십육 번 보시면 他结婚三年以后. 자, 그가 결혼한 삼 년 이후에, 어, 결혼하고 삼 년, 어, 妻子 부인이 给他 그에게 生 낳습니다. 이거 어쩌고 저쩌고 的女儿 이러이러한 딸을 낳답니다. 아니, 결혼하면 당연히 아이를 가질 것이고, 그가 결혼한 지 삼 년 후에 부인이 그에게 이러한 딸을 낳아줬다. 자, 그러면은 지금 어떤 딸이냐? 먼저 A부터 넣어봅시다. A를 넣으면 결혼한 지 삼 년 후에 부인이 그에게 기회의 딸을 내줬다. 언어 장애입니다. 안 돼요. B, 복습하는 딸. 그럼 얘는 죽을 때까지 계속 공부만 해야 돼요. 말이 안 됩니다. 다음에 C는요. 등록하다. 여기 지금 동사가 올 수가 없어요. 다음 E를 봐볼까요? 부인이 그에게 可爱的女儿, 귀여운 딸을 낳아줬다. 자, 요거 지금 답 될 수 있죠. 귀여운 딸. 그런데 이런 문제에서 잠깐 피곤한 게 뭐냐면 F에 있는 健康을 형용사로 써가지고 건강한 딸을 낳아줬다 라고 하면 저것도 답이 될 수 있습니다.
네, 시험장 가셔가지고 절대 두려워하지 마시고 여기다 저 같으면 바로 오른쪽에다가 이럴 때는 E 귀여운 딸 아니면 F 건강한 딸, 이 둘 중에 답이 하나가 될 수 있어요. 그럼 아주 확실하게 답을 모르기 때문에 일단 저걸 써놓는 겁니다. 저걸 써두시고 뭐 나머지 아래 문제에서 뭐 나오지 않겠습니까? 저 뭐가 나올 거예요. 자, 그럼 일단 여기 잠깐 놔두시고 사십칠 번으로 넘어갑니다. 别抽了. 담배 피다. 抽라는 단어가 동사로 태우다. 물론 담배를 피는 거는 抽烟이라고 써도 되고 흡연이라고 해서 吸烟이라고 써도 되죠. 담배, 아, 抽烟 담배를 피우다. 有百害而无一利, 백해무익. 어, 담배는 몸에 별로 좋은 점이 없어요. 자, 그리고 일단 담배를 태우지 마십시오. 담배는 对什么没有一点好处.对 어쩌고 저쩌고 好处. 자, 지금 여기 보면 제가 지금 빨간 펜으로 밑줄을 그었는데 어, <clears throat> 이거를 여기서 이렇게 할 게 아니고, 자, 여기서 제가 한 가지 잠깐 정리할 게 있습니다. 봐보십시오. A를 쓰시고 여기 뒤에 对를 쓰고 다음에 B를 쓰고 有를 쓰시면은 好处라고 하면 이게 좋은 점입니다. 맞죠? 好处가. 다음 똑같이 A를 놓고 对가 뭐뭐에 대해서니까 B를 쓰고 여기에 有를 쓰시고 好의 반대가 뭐냐라고 하면 저희가 실제 수업할 때 어떤 학생들은 好의 반대는 不好입니다. 그거 진짜 이상한 소리입니다. 아니 그러면 비싸다가 贵인데 贵의 반대가 不贵입니까? 便宜죠? 그러니 나쁘다라고 할 때는 坏라는 단어가 있겠죠. 이렇게 坏 요걸 쓰시고 그 뒤에 마찬가지로 处를 씁니다. 坏处. 자, 그러면 지금 위에 보시면 A는 B에 대해서 좋은 점이 있다고 B는 A는 B에 대해서 나쁜 점이 있다는데 제가 이거를 칠판을 뽑아서 쓰는 이유는 이게 배열에서 잘 나옵니다. 쓰기 일 부분. 자, 쓰기 일 부분 팔십육 번부터 열 문제짜리 있죠. 이 배열에서 A하고 B 단어를 섞어가지고 막 섞어 놓을 거예요. 그러면 이 패턴에 집어넣으면 되는 거예요. 그럼 가령 예를 들어 연습을 해봅시다. 위로 가봅시다. 어, 운동은 건강에 좋은 점이 있죠. 자, 한번 같이 한번 해볼까요? A에다 운동을 넣고 B에다 건강을 쓰시면 되겠는데 갑시다. 가보세요. 运动对健康有好处라고 쓰면 운동은 건강에 좋은 점이 있다 라고 쓰시고, 다음에 아래 보시면 담배를 태우는 것은 건강에 나쁜 점이 있다 라고 말씀하시려면 抽烟对健康有坏处라고 쓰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이 두 가지 패턴을 고정격식을 기억하시고 나중에 배열하실 때 저 A하고 B에다 집어넣고 여기에 좋은 점, 나쁜 점이라고 쓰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거 배열해서 잘 나오니까 꼭 기억하십시오. 이거 제가 지금 강조하는 거 칠판 땡기는 건 무조건 중요한 거예요.
자, 요거 좀 봐두시고 다음 다시 우리 이쪽으로 오시면 그러면 아까 보셨던 여기 对 나와 있고 여기 여기 好处라고 나와 있으니 담배 태우지 마세요. 담배를 피는 것은 조금의 좋은 점도 없습니다. 그러면 어디에 조금의 좋은 점도 없겠습니까? 위에서. 자, 지금 드디어 이제 나옵니다. 여기 들어가실 거는 당연히 뭐가 되겠습니까? 건강이란 단어가 들어가겠죠. 그죠? 그러면 담배를 태우는 것은 건강에 좋은 점이 없다라고 해서 여기 정답이 F가 됩니다. 그럼 여기가 F가 됐기 때문에 그렇다면 여기 있는 F는 지워주시고 이쪽 답은 다시 뭐가 됩니까? E가 되겠죠? 자, 그러면 E가 답이 되기 때문에 E하고 F가 됩니다. 그러면 아까 하신 것처럼 E 없애버리시고 소거해버리시고 F 건강 빼시고 그럼 우리한테 남아있는 단어는 기회, 그 다음에 복습하다, 그리고 등록하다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 거예요. 자, <clears throat> 이제 사십팔 번 봐볼까요? 자, 사십팔 번 같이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읽어보십시다. 马上就要考试了，我还没有什么好呢？怎么办啊？ 자, 马上就要考试了. 자, 여기도 就要什么什么了. 보이죠? 就要什么什么了. 우리 어, 기본 회화에서부터 여기 지금 나와 있는 것들 즐겨 나오는 것들인데 여기도 제가 여기서 지금 할 게 아니고 요거를 땡겨 와서 지금부터 임박태를 한번 해봅시다. 자, 제가 지금 쓰는 네 가지 표현이 임박태인데 중국어법에서 이 네 놈들을 임박태라는데 임박태라는 것은 상황에 임박했다는 거예요. 임박한 상태. 자, 먼저 제일 먼저 이걸 먼저 써요. 자, 就要什么什么了.就要什么什么了 쓰시고 여기서 就를 생략하고 그냥 바로 要만 쓰고 要 뭐뭐了 이렇게 내려도 되죠. 다음에 이번에는 제가 여기에다가 快를 쓰고 快要什么什么了 이렇게 때리겠습니다. 자, 다음 마찬가지로 빠르다 할 때 快를 쓰시고 뒤에 뭐뭐了 이렇게 놓으시면은 이 네 가지가 전부 다 임박태로 곧 뭐뭐 하려 하다는 뜻이에요. 그러면 저희가 지금부터 물결에다가 퇴근하다란 말을 뭐라 그럽니까? 下班이라고 쓰죠. 잘하셨습니다. 퇴근하다가 중국어로 下班이니까 하나씩 집어넣는 거예요. 이제 곧 퇴근하려고 합니다. 왼쪽에 넣겠습니다. 주어를 我로 갑시다. 한번 갑시다. 읽어보세요. 我就要下班了. 아래로 내리시면 我要下班了. 다음 오른쪽으로 오시면은 我快要下班了. 또는요 我快下班了 라고 쓸 수 있단 말이죠. 이게 지금 임박태인데 이 네 가지가 이제 곧 뭐뭐 하려는 뜻인데 제가 여기서 지금 강조드리고 싶은 거는 이제 제가 듣기로 가볼 테니까 잘 들어보십시오. 자, 이 네 가지 임박태에서 일단 제가 잠깐 정리 차원에서 깨끗이 지우고 방금 썼던 快 <coughs> 그리고 下班了 라는 문장을 보겠습니다.
자, 快下班了. 이제 곧 퇴근하려고 합니다. 라는 뜻인데, 자, 듣기에서 A가 B한테 小李你现在干什么呀? 너 지금 뭐 하고 있니? 라고 하면 小李가 B가 대답할 때 我快下班了 이럴 거예요. 我快下班了. 이거를 우리 한국 사람들이 딱 들었을 때는 저는 빨리 퇴근했습니다. 이렇게 들리죠? 我快下班了. 그러면 질문에서 B는 지금 무엇을 하고 있느냐라고 물어보면 빨리 퇴근했다를 찾는 순간 망하는 거예요. 이건 지금 걔는 퇴근을 안 했고 이제 퇴근하려 하는 거예요. 얘는 퇴근을 한 사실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빨리 퇴근시키면 안 돼요. 그는 퇴근하려고, 저는 이제 곧 퇴근하려고 합니다. 라고 하니 제시문에서 아직 퇴근을 하지 않았고 퇴근을 준비하다를 찾아야 됩니다. 이게 듣기에서 즐겨 나오는 거니까 이 부분을 좀 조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우리 지문으로 오시면은, 자, 다시 지문으로 보시면 이제 곧 考试가 시험이니까 시험 보러 가죠. 그런데 저는 아직도 이거 못했어요. 어떻게 합니까? 라고 했어요. 제가 아까 처음에 뭐라 그랬습니까? 공부와 관련된 단어가 나오면 저기 B에 있는 복습밖에 더 됩니까? 자, 지금 시험이 임박되어 있는데 저는 아직 복습을 잘 못했습니다. 어떻게 합니까? 답은 뭐가 되겠습니까? 复习, 복습이 들어오겠죠. 여기 답이 B가 된다 이거예요. 그럼 B를 또 빼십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제 저희가 남아있는 게 기회하고 报名 이 두 개가 남아있단 말이죠. 자, 그러면 지금 기회하고 어, 등록하다 두 개 있으면 사십구 번을 봐보세요. 저는 여기서 <clears throat> A 기회하다는 명사고 여기 报名은 동사, 여기 있는 기회 요놈은 명사. 그러면 저 같으면 사십구 번, 오십 번에서 여기 보시면, 자, 여기 사십구 번 보면 the 보이죠? The. 이 the가 있기 때문에 the 뒤에서 명사가 올 거예요. 아니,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십시오. 자, 예쁜 아가씨를 뭐라 그럽니까? 漂亮的小姐. 깨끗한 방은 干净的房间. the가 나오면 그 뒤에 명사가 오게 돼 있어요. 그러면 기회가 명사이기 때문에 시간도 없기 때문에 뭘 이걸 일일이 다 읽고 있습니까? 사십구 번 답은 뭐가 됩니까? A. 그 다음에 오십 번의 답은 당연히 그럼 뭐가 되죠? C가 되죠? 하고 시험지 바로 넘겨버리면 돼요. 따라서 앞에서 단추를 잘 잡아주시면 뒤에서 공부하기 상당히 편합니다. 앞부분에서 단추를 잘 잡아주셔야 돼요. 자, 그러면 일단 이게 정말 어, 기회가 맞는지 사십구 번 봅시다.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달려봅시다. 갑시다. 公司派你出国去学习.派.派. 자, 저기 있는 派라는 단어는 이 다음에 보면 제가 단어가 다 정리되어 있는데 누가 누구를 어디로 파견 보내다라는 뜻이에요. 자, 지금 公司 A 보이죠? 派 뒤에 你 B 보이죠? 여기 출국하다 C 보이죠? 따라서 A가 B를 C로 파견 보내는 거예요. 가령 예를 들면 회사가 저를 상해로 파견 보내면 公司派我去上海 이렇게 쓰시면 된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회사에서 너한테 외국에 나가가지고 공부하라고 지금 보낸 거죠. 그러니 이건 정말 很好的机会, 아주 좋은 기회이다. 너는 반드시 要把握 해야 된다. 把握. 어, 오늘 이 독해 일 부분 사십육 번, 오십 번에서 가장 중요한 단어를 찾아라고 한다면 바로 여기 있는 把握가 됩니다. 자, 여러분 지금 이거는 왜 중요하냐면 이 把握란 단어는 상당히 볼 게 많습니다. 제가 여러분한테 확실히 말씀드리겠는데 저는 사실 하루 종일 HSK 수업만 하고 있어요. 사 급, 오 급, 육 급 계속 수업만 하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이게 이제 생활을 아홉 시부터 저녁 아홉 시까지 계속 수업만 하고 있는데, 그러니 저는 아침부터 저녁까지 계속 이런 문제만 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를 믿으시고, 제가 여기서 把握가 왜 중요하냐면은 지금부터 설명을 드릴 테니까 잘 보시기 바랍니다. 먼저 아까 칠판에서 우리 문제에 나왔던 단어 把握를 쓰겠습니다. 이렇게 把握. 자, 보이시죠? 자, 이거 일 번, 이 번 놓으시고, 그 다음에 일 번, 이 번 놓으시고, 다음에 어, 다시 한번 어, 봐보겠습니다. 일 번, 이 번 놓으시고 여기를 다시, 다시 한번 써봅시다. 다시 한번 써보겠습니다. 자, 어디로 가시냐면은 把握를 다시 놓고, 把握를 놓고 병음이 把握 이렇게 돼 있죠. 자, 일 번, 이 번, 삼 번 놓고, 지금 여러분 제가 쓴 저 단어 저게 한자를 읽어보면 말이에요. 저 음이 파악이에요. 이게 따라서 저 한자가 가지고 있는 뜻 그대로 일단 파악하다라는 단어로 써놓습니다. 자, 그렇다면 저게 파악하다는 동사이기 때문에 우리가 예시문을 만들어 보면 저는 우리 회사의 상황을 파악했습니다. 한번 해봅시다. 가봅시다. 我把握了我们公司的情况. 되죠? 把握 뭐뭐를 파악했다. 자, 다음 두 번째는, 두 번째는 이 단어를 把握를 딱 쓰시고 여기 뒤에다가 이렇게 기회 있죠. 이거 机会 기회를 붙이면 이때부터 저거를 번역하실 때는 파악하다는 뜻이 아니고 기회 앞에 붙는 순간 저게 동사로 잡다예요. 저게 잡다. 우리가 抓住란 말이 있죠. 抓住机会 기회 잡는 거. 그러니 동사 앞에 붙었을 때는 이 친구가 잡다라고 번역합니다. 잡다라고. 기회를 잡다 할 때 쓰는 어, 단어가 바로 把握가 돼요. 다음 삼 번은 把握가 나오면 이 앞에 有 또는 没有라는 술어를 줄 거예요. 그리고 여기 뒤에 把握가 딱 옵니다. 무조건 앞에 有나 没有가 와요. 이때는 이거를 번역하실 때는 명사로 자신감이 됩니다. 명사로 자신감이 되는 거예요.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일, 이, 삼 번 세 개 보이시죠? 이 세 개에서 실제 시험에서 이거를 파악하다라고 나오는 경우는 사 급에서는 십 퍼센트 아래로 떨어지고, 지금 이 번에 보시면 기회를 잡다 할 때 이 잡다 있죠? 요놈이 대략 한 팔십 퍼센트 정도 이렇게 나오시고 마지막 한 십 퍼센트 정도가 이렇게 자신감으로 나옵니다. 그런데 일 번, 이 번, 삼 번 이 비율 중에서 이 번에 나와 있는 잡다라고 하는 게 가장 많이 나오는데 나중에 배열하실 때 쓰기 일부분에서 把握란 단어하고 그 다음에 저기 잡다란, 어, 把握라는 잡다란 단어하고 기회, 机会가 나오면 서로 섞어 놓으면 把握를 기회 앞에다가 배열하는 거예요. 이게 배열 시험에서 단골 손님이에요.
자, 이거 배열에서 정말 잘, 잘 나오는 거고, 아까 독해 일부분도 지금 여기서 把握를 찾아라고 제시문으로 나올 수가 있습니다. 요거를 기억해 주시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우리가 뭘 보셔야 되냐면은 이거 말고 여기 삼 번 있죠? 자신감 있다. 자, 이거는 듣기에서 즐겨 나오는데 듣기가 이게 좀 웃깁니다. 왜냐? A가 B한테 我听说你明天参加考试. 너 내일 시험에 참가한다는데 准备的怎么样? 준비가 어때? 라고 하면 B가 我没有把握 라고 엄청 자신감 있게 이야기해요. 我没有把握. 그러면 우리가 듣는 입장에서는 뭐 시험 뭐, 뭐 어떻게 잘 됐나 보다 어쩌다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사실 여러분 낚으려고 성우는 我没有把握를 저는 자신감이 없습니다를 엄청 자신감 없는 놈이 자신감 있게 이야기합니다. 준비 잘 됐다를 찾아라고 낚으려고 그러는 거예요. 결국 그 사람은 시험 준비가 잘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준비가 잘 안 됐다를 찾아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파악하다, 잡다, 그 다음에 자신감이 있네 없네, 이 세 가지 부분으로 나누셔가지고 공부를 하시고, 가장 관건은 뭡니까? 잡다. 그렇죠? 기회를 잡다 할 때 쓰는 그 단어가 把握란 단어. 이거 꼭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세 가지를 어, 기억해 보십시다. 자, 그리고 다시 그러면 저희 본문으로 와볼까요? 자, 그러니 여기 보시면 너 반드시 그 기회를 잘 잡아야 할 것이다 라고 합니다. 자, 이제 마지막 남아있는 오십 번으로 갑시다. 그러면 저는 여기서 기회도 빼시겠습니다. 기회 빼시고, 자, 이제 마지막 오십 번은 C만 남아있죠. 자, 报名이 맞는지 오십 번을 한번 보시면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읽어보세요. 如果你想参加电视台的唱歌比赛，今天下午去 어쩌고 저쩌고 什么什么吧。如果 독해에서 접속사를 모르면 정말 답답합니다. 如果 여기 보이시는 如果 저는 다시 <coughs> 또 땡겨옵니다. 다시 한번 땡겨 오겠습니다. 다시 한번 땡겨 오셔가지고 지금 제가 접속사가 가정법이 만약에가 나오면 여러분 이걸 공부하실 때 먼저 첫 번째 여기 있는 如果 이거 나왔죠? 여기 있는 거 이렇게 이성 일성 如果 요거 놓으시고, 그 다음에 이번에는 요거 써볼까요? 要是. 자, 이렇게 要是 어, 만약에 어, 要是. 자, 그 다음 아래다가 이번에는 이 단어를 쓰겠습니다. 이렇게요. 자, 이 단어 여기 보시면 假如라고 되어 있고, 다음 마지막으로 倘若 이렇게 네 단어를 보겠습니다. 자, 칠판에 보시면 如果, 그 다음에 要是, 그리고 假如, 마지막 倘若라고 네 개 되어 있고, 저게 전부 다 여러분 우리말로 접속사로 만약입니다. 그럼 차이점이 뭐가 있느냐? 간단합니다. 위쪽에 보시는 如果要是는 어, 대부분 구어체에서 쓰는 표현이고, 아래 보시면 假如 또 倘若라고 하는 거는 보통 문어체에서 즐겨 씁니다. 문어체라는 것은 어떤 서간문이라든지 어떤 자료, 이런 문서화되어 있는 곳에 즐겨 나오는데 독해는 주로 문어체로 나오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이렇게 문장이 시작되면 전부 가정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한 가지 유념하실 게, 여기 보시면 倘若 보이죠? 요놈. 요놈은 여기 앞에 있는 倘이라는 단어 있죠? 이 단어를 생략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독해하실 때 이렇게 문장이 若 이렇게 시작된다 라고 하면 저건 전부 다 가정법으로 보시면 됩니다. 아셨죠? 자, 그러면 지금부터 저랑 같이 가정법 단어 네 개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처음, 자, 위에서부터 한번 가보세요. 읽어보세요. 如果, 그 다음에 要是, 그리고 假如, 마지막 倘若 이렇게 네 개 알아두시면 아마 사 급 공부하고 오 급 넘어가셔도 이런 접속사들 중에서 계속 돌려서 나오기 때문에 얘네들을 안 외우면 계속 괴롭힘을 당해요. 그러니까 차라리 머릿속에다 입력하는 게 제일 좋은 방법입니다. 자, 이렇게 단어 접속사 네 개 한번 보셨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보시면 만약에 당신이 참자, 참가합니다. 电视台, 방송국이죠. 방송국의 노래 시합이 되겠네요. 唱歌比赛면 이 시합에 참가하고자 한다면 今天下午 오늘 오후에 去 가서 방송국에서 열리는 노래 경연대회에 참가하시려면 가서 뭐 해야 되겠습니까? 등록밖에 더 있습니까? 따라서 답은 뭐가 됩니까? 报名라고 찾으시면 되죠. 자, 이렇게 해서 저희가 사십육 번부터 오십 번까지 어, 문제를 한번 찾아보셨는데, 지금 저희가 사십육 번부터 오십 번까지 읽었던 이 예시문들 중에서 이제 중요한 단어들이 있습니다. 제가 여기서 넘어오시면은, 자, 봐보세요. 방금 여러분들, 어, 방금, 어, 여러분들 방금 보셨던 그 단어들이 쭉 나와 있단 말이죠. 지금 여기 보시면은 이게 단어들 중에서 제가 하나씩 한번 읽어볼 테니까 여러분 저를 따라서 같이 한번 읽어보십니다. 자, 따라오세요. 抽烟, 그렇죠. 다음에 好处, 다음 咳嗽, 기침, 그리고 越来越 갈수록, 厉害 심하다, 派, 다음 把握, 그리고 마지막으로 如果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세 개, 여섯 개, 여덟 개인데 아까 기침하다, 그 다음에 갈수록 厉害는 아까 담배를 피는 건 건강에 좋은 점이 없다 해서 그 뒤에 나왔던 예시문인데 그 뒤에 부분들은 여러분들이 보시면 충분히 알 수 있기 때문에 이쪽 부분은 참고만 하시면 되고, 제가 이렇게 수업을 할 때 실제 제가 오프라인에서 그렇지만 수업이 끝날 때는 저희가 오늘 배웠던 단어들 중에서 중요한 단어를 체크해 줍니다. 시험에서 즐겨 나오는 단어들이요. 그러면 여러분들 그 단어를 체크하셨다가 직접 써보고 암기를 하셔야 되는데, 저는 여기서 중요한 단어로 꼽으라고 하면 먼저 첫 번째는 여기 있는 겁니다. 好处. 아까 우리가 뭐 배열에서 즐겨 나올 때 A는 B에 대해서 좋은 점이 있습니다, 없습니다 하셨죠? 그때 뭐 있었습니까? A 对 B 有好处. 그 다음에 A는 B에 대해서 나쁜 점이 있다를 아까 배우셨죠? A 对 B 有坏处. 이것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 또 하나를 찾아라고 하면 오늘 가장 중요했던 거는 바로 여기 있습니다.
把握. 봐보십시오. 저 한자가 가지고 있는 뜻 그대로 파악하다. 요거 일 번 뜻. 다음에 기회 앞에 붙었을 때 썼던 기회를 잡다 라고 할 때 把握机会 할 때 그 단어. 다음 마지막으로 자신감, 믿음이라고 쓰실 때는 그 앞에 반드시 술어 뭡니까? 有 또는 没有를 놓고 뒤에 把握를 쓰면 자신감이 있어요 또는 자신감이 없어요 라고 쓴다는 거. 이 세 가지 뜻, 이거를 반드시 기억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보시면 가정법 여기 있는 如果. 그래서 여기 있는 만약에 라는 단어 如果, 그리고 把握 파악하다, 그리고 여기 위에 있는 好处, 이 세 단어를 필수 단어로 선정을 하겠습니다. 자, 가정법 만약에 방금 저희가 했던 거 네 개 기억나십니까? 한번 네 개 한번 해봅시다. 첫 번째 뭐였었습니까? 如果, 그 다음에 要是, 그리고 문어체에서 즐겨 쓰는 假如, 그리고 마지막 하나 倘若. 특히 倘若는 당자를 날릴 수 있고 若만 써도 된다. 이렇게 어, 정리해 주시면 되겠네요. 자, 사십육 번에서부터 어, 오십 번까지 저희가 오늘 봤던 어, 독해 일부분 중에서 다섯 문제를 한번 살펴보셨는데, 제가 아까 누누이 말씀드렸던 이 단어 세 단어 있죠? 이걸 잘 기억하셨다가 나중에 듣기 또는 쓰기, 특히 배열요. 배열은 배점이 높기 때문에 배열 푸실 때 참고하시고 어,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자, 오늘 저희 일 강에서 사십육 번부터 오십 번까지 단어, 어, 문제 다섯 문제 풀어보셨고, 저는 다시 이 강에서 그 뒤에 있는 부분, 어, 오십일 번부터 오십오 번까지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